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전 세계 각지에서 일어난 놀라운 순간의 영상들을 모아보았는데요. 준비되셨죠? 바로 시작할게요. 이해해주세요. 이 남자에겐 인생보다 맥주가 더 중요했을 수도 있으니까요. 멋진 틱톡 영상을 찍으려다 크게 후회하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이 귀염둥이의 이름은 로디입니다. 겨우 세 살밖에 안 되는 강아지지만 이미 로디는 에스엔에스상에서 수천 명이나 되는 팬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동물계의 스타 스케이트보더로서 유명합니다. 초보 운전인 이 여성은 주유소와 세차장을 아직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건물벽에 페인트를 도포하는 남성은 창문을 비닐로 덮어야 한다는 사실을 잊은 듯합니다. 인도 여행에서 택시를 잡아탔는데 바닥이 없었다고 합니다. 부디 행운을 빕니다.
<laughs> Как мы видим, а у нас много еще продуктов. И что? Кот пошел на разведку? <laughs> А кто нас откопает?
이럴 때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. 그냥 봄이 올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되죠. 다음 달 츄르와 참치캔 살 돈이 충분한지 집사가 벌어온 돈을 세어보는 고양이가 보이는데요. 이 남자들만큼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이 또 있을까요? 난폭 운전자는 지상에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칼치기로 들어온 뻔뻔한 비행기에 반응하는 조종사의 침착한 반응이 돋보이는 순간입니다.
북부 인도의 절벽 한가운데에서 버스 한 대가 길을 잘못 들어섰습니다. 말 그대로 절벽에 매달린 채로 방향을 돌려야만 하는데요. 승객들도 이 버스가 없으면 집에 가지 못하는 상황. 정말 긴장되는 상황입니다. 이 사람이 해야 할 스포츠는 따로 있는 것 같은데요. 이천이십 두바이 세계 엑스포 광고의 한 장면입니다. 아찔하고도 멋진 장면. 씨지라고 생각하셨나요? 그들은 이 짧은 순간을 얻기 위해 팔백이십팔 미터의 부르즈 할리파 꼭대기에 매력적인 여성을 세워두었고, 비행기 조종사는 시속 이백칠십 킬로미터가 안 되는 매우 낮은 속도로 여성의 머리 위를 열한 번이나 날았습니다. 이케아에서 파는 강아지를 잘못 조립하면 다음과 같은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멕시코 여행을 하던 소년은 실제 고래를 가까이서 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입맞춤까지 했습니다. 고래도 무척 기뻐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속의 사람들은 정말 운이 좋았습니다. 그들은 토네이도가 만들어지는 순간을 목격했죠. 하지만 다행히도 토네이도는 힘을 모으지 못하고 생긴 지 얼마 안 되어 금방 사라지고 말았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순간이 가장 놀라웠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럼 더 놀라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